말씀을 봅니다. 고린도 후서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 장, 고린도 후서 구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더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상하고 우리가 예비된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려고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라. 아멘. 어, 팔 장 말씀을 한번 더 봅니다. 팔 장. 자, 일 절, 이 절, 두 절만 같이 팔 장 일 절, 이 절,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 이 절 같이 봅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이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찬양 한 곡 더 하겠습니다. 오백육십삼 장 예수 사랑하심은 오백육십삼 장 찬송입니다. 오백육십삼 장 예수 사랑하심은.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긍휼 우리는 나타나 영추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 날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아시사 날 구원하시고 영광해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나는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주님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 아멘. 할렐루야. 따라서 한번 하십시다. 성도 섬기는 일. 다시 성도 섬기는 일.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는 말할 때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해요. 뭐라고요? 어, 이걸 그냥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그리스도인이라 그래요. 뭐라고? 따라서 합시다. 그리스도인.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렇게 말했을 때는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사람이라는 말이야. 뭐라고요? 따라서 합시다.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라, 예, 따라 사는 사람. 음? 예수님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라는 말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 속에 들어가 있어. 아멘. 이걸 그냥 원래 안디옥 교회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처음 불려졌을 때 이 말은 헬라어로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했어. 뭐라고요? 크리스티아노스. 이게 뭔 말이냐 하면은 그리스도 들린 자라는 말이야. 뭐라고요? 그리스도 들린 자. 따라서 그리스도 들린 자. 이게 뭔 말이냐면은 마치 사람한테 귀신이 들려버리면은 사람이 자기 생각을 못하고 귀신한테 매여가지고 사는 것처럼 예수님이 들어가 버렸단 말이야, 그 사람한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각대로 사는 사람, 예수님이 나를 갖다가 이끄시는 대로 사는 사람, 이게 그리스도 들린 자라는 말이야. 아멘. 그래 내 생각이 없는 거야. 자기 주관이 없어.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왔단 말이야. 그리스도 들렸단 말이야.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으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서 뭐라고 하면 그대로 사는 거야. 그냥 예를 들어 일어나자 그러면 일어나는 거고, 기도하자 이러면 기도하는 거고. 우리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감동하는 대로 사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삶, 따라서 예수님의 삶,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가 따라 사는데 뭐라고요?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사는데 예수님의 삶이 그러면은 어떤 거냐를 알아야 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띄우세요. 예, 친구들 보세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따라서 섬기려 하고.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냐면은 섬기려고 오셨다는 거야. 섬김의 제일 절정의 모습, 최고의 모습이 뭐냐면은 자기 생명까지도 내놓고 섬긴 거야.
사람을 섬기려고 자기 목숨을 내놨다 이거야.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뭘 내놨다고? 예수님은 섬기려 오셨어. 뭐 하라고? 섬기려 오셨는데 여기에 최고의 모습은 십자가야. 십자가. 뭐라고요? 십자가에 자기를 갖다가 내놓기까지 했다 이 말이야. 오늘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한다 그랬지? 뭐라고요? 여러분들 뭐라고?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은 뭐라고요? 그리스도가 들린 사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따라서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뭘 따라서 살까? 따라서 무엇을 따라 살까? 예수님이 섬기시는 삶을 우리도 따라가야 된다 이 말이야. 오늘 구 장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시, 구 장 일 절이요. 시작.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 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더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이걸 그냥 여러분들이 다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하려면 어른들부터 애들까지 있으니까 이게 좀 어려운 얘기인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야. 당시에 마게도냐 지역에 있었던 교인들이 다른 어려움을 겪는 지역의 교인들을 섬기려고, 뭐 하려고? 섬기려고. 일 년 전부터 섬기기 위해서 헌금을 했다 이거야. 헌금. 뭘 했다고? 돈을 모았단 말이야. 돈을 모아가지고. 그렇게 일 년 전부터 돈을 모아가지고 섬기는 일을 하려고 했는데 내가 이것을 사람들에게 자랑하려고 했는, 자랑했는데 너희들이 그런 열심히 딴 사람들한테까지 선한 영향력, 좋은 영향을 미쳐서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아우, 이 집사가 구제를 하기 위해서 저만큼 했는데 나도 해야지. 어우, 저게 박 집사님이 또 저렇게 하시네. 나도 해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섬기는 일을 했는데 그게 어느 정도까지 했느냐. 다시 아까 읽었던 팔 장 일 절로 가봅니다. 팔 장 일 절 있습니다. 시, 팔 장 일 절이요. 시작. 뭐, 팔 장 일 절, 팔 장 이 장이 나오고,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 시작.
야, 빨리 가라. 시작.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이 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이게 잘 봐봐. 헌금은 이게 성도를 섬기는 일, 이게 뭘로 섬겼다고? 헌금으로 섬겼단 말이야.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헌금으로 섬겼는데 이 헌금이 어떨 때 했느냐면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내가 여유가 있어가지고 많이 있을 때 헌금했다, 이게 아니요. 이게 있을 때 했다는 게 여기 보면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넘치는 기쁨으로 또 극심한 가난이 풍성한 연보로. 그러니까 따라서 합시다. 환난 가운데서 환난, 또 극심한 가난, 따라서 극심한 가난. 여러분, 우리가 극심한 가난에 빠지면은 내 먹기도 힘들어, 어려워. 내 먹기도 힘들어. 내 먹기도 힘든 상황 속에서도 구제헌금을 했다 이 말이야. 아멘. 아멘. 성도를 섬겼다 이 말이야. 아멘. 여유가 있어서 섬긴 게 아니야. 내가 쓰고 돈이 남아가지고 섬긴 게 아니라고. 어려움 중에서도 자기의 것을 내놓아서 어려움을 겪는, 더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섬기게 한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따라서 합시다. 성도 섬기는 일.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했어. 뭐라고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사람이라는 말이야. 뭐라고요? 예수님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야. 그럼 예수님의 삶이 어떤 삶이었느냐? 예수님의 삶은 섬김의 삶이었어. 뭐라고요? 따라서 섬김의 삶. 최고의 섬김이 자기 생명까지 내놓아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생명, 목숨을 내놓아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되나? 오늘 마게도냐 교인들의 모습을 보니까 환난 가운데서도, 뭐 가운데서도? 다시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도 어려움이 너무너무 많은데도 기쁨으로 헌금했다 이거야. 왜? 내보다가 더 어려운 사람을 돕는다 이거야. 극심한 가난, 나도 먹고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 그런데도 쪼개가지고 썼다 이거야. 헌금했다 이거야. 왜? 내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돕겠다 이 말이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중고등부, 아동부 또 친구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야 돼. 뭐라고요? 예수님 따라서 사는 거야. 예수님 따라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어떤 모습이 되어져야 되느냐? 어떤 모습이 되어져야 되느냐? 오늘 성경에 이루고 있는 모습처럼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야 되는데, 그리스도가 섬기려고 하셨던 것처럼 자기 생명까지도 내어주시고 섬기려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음, 고개 들어라. 들어 고개 짜스 이렇게 세운다. 이 진짜로 잘해야 됩니다. 내가 여유 있어서 섬기는 게 아닙니다. 내가 뭐 편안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힘들면 힘들수록 더 섬긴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주님을 따라서 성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선생님들, 아이들을 내가 가르친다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뭐 시키면 내가 아들을 위해서 뭐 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 내가 남보다 조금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내가 뭐 위에서, 위에서 내가 뭐, 아예 그러지 마세요. 낮은 자리에서 섬겨야 돼. 할렐루야. 아멘. 낮은 자리에서 섬겨야 됩니다. 예수님이 섬기려 오셨다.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그 최고봉으로 자기 목숨을 대신 대속의 제물로 내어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셔. 할렐루야. 우리도 그리스도를 따라서 할렐루야. 우리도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칭 타칭, 나도 스스로 나는 그리스도인이라 이러고 또 다른 사람들도 날 보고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하잖아. 그 사람은 섬기는 사람이라는 거야. 아멘. 돈이 많아가지고 섬기는 게 아니요, 작은 돈에서 허리끈 졸라매고 같이 나누는 거예요. 옛날 제가 어렸을 때 불렀던, 우리 아동부 어린이들 많을 때 불렀던 노래 중에 이런 노래가 있어. 그 뭔 노래냐면은, 그때 진짜 우리 우리나라가 지금은 여러분들 먹을 게 셌잖아. 목사님은 라면을 중학교 때도 못 먹었어. 고등학교 일 학년 자취하면서 처음 먹어봤어. 라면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자취하면서. 헐.
짜장면을 언제 먹은지 알아? 짜장면. 중학교, 아니, 고등학교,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학교 대표로, 학교 대표로 그때 무슨 그때 고전 읽기 대회 가는 대회를 했었는데, 옛날에 내 나이 되는 이상 되는 사람들 옛날에 학교에서 했던 고전 읽기 대회를 아십니까? 학교는 고전 읽기 대회를 우리 학교 대표로 나가면서 선생님이 짜장면 사주더라고. 그 처음 먹었어, 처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게. 근데 잘 알아야 될 거는요, 없는 가운데도 쪼개는 게 중요해. 그 시절 그렇게 어려웠던 때 우리가 불렀던 옛날 우리네 어른들이 불렀던 노래가 이런 노래가 있었어. 옛말에도 있었네 콩 한쪽도 나눠 먹자, 서로가 돕고 사는 인심 좋은 우리 세상. 이런 노래 기억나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어. 옛말에도 있었, 소리, 노래, 노래가 좀 높아. 있었네 콩 한쪽도 나눠 먹자. 우리는 콩 한쪽 있으면 갖다가 내 혼자 먹으라 그지? 그지? 빵 한 개밖에 없으면은 몇 사람하고 나눠 먹어, 내가 먹고 쳐야 돼. 응? 아이스크림 한 개밖에 없어. 네 밥 먹고 내 밥 먹고 그래 먹어. 그래 내가 혼자 다 먹어야 돼. 이게 옛날에 그랬단 말이야. 있는 거 좀 있었는데 많지도 않은데 그것조차도 서로 나누면서 살아왔던 이게 섬기는 자세야. 예수님은 자기 생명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야. 자기를 나누어서 섬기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한 번씩 그런 거 한번 해봐봐요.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헌금들 같은 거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어려운 교우들이나 또 어려운 선교지를 돕는 이런 헌금들도 한번 해보는 거야. 여기 마게도냐의 성도들은 바울이 봤는데 뭐라고 말하느냐, 극심한 환난 가운데서도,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섬기는 일을 위해 가지고 자기의 것을 갖다가 풍성하게 드렸다 그래. 이게 풍성한 헌금 도대체 얼마나 해야 풍성한 헌금일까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이 풍성하게 하는 걸 뭘 말하는 걸까? 최선을 다해서 나누고 섬기며 살아왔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초대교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사셨던 삶처럼 우리 교우들도 서로가 서로를 도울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도와야 돼. 서로가 서로를. 아멘. 그러니까 정말 어렵고 힘든 여러 가지 여건 속에서도 도울 줄 알아야 돼. 할렐루야. 그러니까 옆에 어려운 친구들 따라 삽시다. 기도로 돕고 말로 돕고 헌금으로 돕고 사랑으로 돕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힘든 사람들을 도와가면서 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들 중에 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단 말이야. 우리가 도와주는 게 섬기는 게 뭐 섬기는 거냐? 제가 기도할게요. 내, 내 기도 시간에 자매님 위해서, 내 기도 시간에 집사님 위해서, 형제 위해서 내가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돕는 거야. 섬기는 일이라고. 아멘. 쓸 걸 덜 쓰고 예수님은 생명까지도 주셨는데 우리는 생명 같은 물질로 서로 섬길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이어야 돼요. 아멘. 우리 아동부서부터 시작해서 중고등부, 청년부, 어른들이 이르기까지 최선을 다하여서 이웃을 돕고 또 어, 형제들을 돕고 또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드리고 선교지를 도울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시다. 그리스도는 뭐라고? 그리스도를 따라서 사는 사람, 따라서 그리스도를 따라서 사는 사람. 그리스도는 무슨 삶을 살았다고? 따라서 섬기는 삶. 우리도 섬겨야 돼요. 바울 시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환난 가운데서도 섬겼어. 극심한 가난, 우리로 말하면 찢어지게 가난한 거야. 그런데도 섬겼어. 할렐루야. 오늘 우리도 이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풍성한 연구를 했다고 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여서 이웃을 섬기고 선교지를 섬기며 교회를 섬기고 나라와 민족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주님 앞에 귀한 제단을 쌓고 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로부터 어른들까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기관연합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저희를 위해서 예비하신 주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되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이 원리 그대로 성도 섬기는 일이 주님이 하셨던 일이고 우리는 주님을 따라 사는 사람들인데 주님께서 본을 보이신 그대로 우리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마게도냐 교회의 교인들이 극심한 환난 가운데서도 정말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정말 풍성하도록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헌금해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게 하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최선을 다하여서 나누고 섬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 섬기고 나누고자 애쓰는 저들에게 하나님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원리를 따라서 이것이 저들에게 축복의 씨가 되어져서 거둘 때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풍성한 열매로 돌아오는 역사가 저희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리는 귀한 예물을 기억하시고 은혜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